안녕하세요. 짧은 거리입니다. 막상 고기를 굽거나 닭으로 요리를 하기 전에 좀 찝찝할 때가 있죠. 이거 도축장에서 잡고 정육점 혹은 마트를 거쳐서 오는데 그 사이에 뭔가 묻어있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, 고기를 굽기 전에 싱크대에서 물을 콸콸콸콸 틀고 깨끗하게 한번 씻어야지 라고 이런 분들도 있어요. 잠깐, 이거 정말 괜찮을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거 위험한 행동이에요. 그 이유는 생고기를 물에 씻는 건 세균을 없애는 게 아니라 오히려 퍼뜨리는 행동이기 때문이죠. 닭고기나 돼지고기 표면에는 살모넬라, 캠필로박터 같은 식중독 균들이 묻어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이 생고기를 수돗물로 헹구는 순간 오히려 고기에 묻어있는 세균이 조리대로, 접시로, 주방 도구까지 이 차 전염이 될 수가 있어요. 미국, 유럽 국가에서는 이 닭고기를 주로 알리고 있는데요. 영국 식품기준청, 미국 씨디씨에서도 생닭을 요리 전에는 씻지 마라 라고 공식적으로 알리고 있어요. 실제 한 실험에서는요, 닭고기를 세게 헹굴 때 주변으로 오십 센티미터, 멀리는 일 미터까지도 세균이 튀는 게 확인되었고요. 생닭을 씻은 뒤에 싱크대를 청소를 해도 일곱 명 중에 한 명은 싱크대에 균이 남는다고 알리고 있어요. 이 보이지 않는 미세한 물방울이 조리도구나 다른 식재료에 떨어지면 그게 바로 교차 오염이에요. 게다가 고기는요, 물로 씻어도요, 고기에 묻어있는 세균이 죽지 않아요. 살아있는 세균은요, 약 칠십 도 이상으로 가열해야만 사멸하거든요. 즉, 물로 헹구는 거는요, 세균을 씻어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확산시키는 셈입니다. 더 중요한 건 오히려 요리 전에 각자의 손을 깨끗이 씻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. 또한 다른 나쁜 점도 있어요. 고기를 물로 씻으면요, 고기 표면이 젖어서 조리를 할 때 수분이 날아가며 그 맛과 식감이 떨어지게 됩니다. 즉, 안정성뿐만 아니라 맛도 나빠진다는 말이죠. 그럼 여러분, 고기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? 간단해요. 키친타월로 표면에 핏물만 살짝 닦아주면 끝이에요. 이게 가장 위생적이고 안전한 방법입니다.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드릴게요. 적어도 한국에서만큼은요, 고기 믿고 드셔도 돼요. 왜냐면요, 국내의 도축, 가공 단계는 모두 다 안전관리 인증 기준인 해썹 기준으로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어요. 도축부터 가공, 포장, 운반까지 세균이 끼어들 틈을 주지 않습니다. 조금 과장해서 이야기하면 수술실 수준으로 관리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만약 한 부분이라도 어기면, 그리고 발각되면 벌금뿐만 아니라 심하면 영업정지까지, 형사처벌까지도 갈 수 있어서 대부분의 제조업체에서는 이 해썹 기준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을 정리해볼까요? 고기를 씻는 행위는 세균을 주변으로 퍼뜨려서 교차 오염을 일으킨다. 고기에 물이 묻으면 질감과 맛을 해친다. 한국 고기만큼은 믿고 먹어도 되겠다. 끝!